여자들의 관점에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남자 심리를 중심으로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 행동의 특징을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 행동 중 하나는 대화를 할 때 웃으며 반응이 좋은 여자이고, 정말 주의할 점은 대화를 하면서 남자를 웃기려고 하는 것에 포인트를 두는 것이 아니라 남자의 말에 잘 웃어주는 것에 포인트를 두는 것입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아이들이 방을 어지럽히지 않고 정리정돈을 잘하게 하는 습관을 기르는 방법 중 하나는 방을 어지럽혔을 때 혼내는 것이 아니라 정리정돈을 했을 때 즉각적으로 칭찬해주고 긍정적인 반응을 해주며 그것이 꾸준히 반복적으로 이루어졌을 때 아이의 행동은 저절로 이루어지고 아이를 가르치는 어른 또한 아이를 혼내는 습관이 아닌 칭찬하는 습관을 기를 수 있는 것처럼 대부분의 남자는 여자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단순하기 때문에 여자 입장에서 남자와 대화를 할 때는 아이를 대하는 것처럼 좋은 일을 하면 바로 칭찬해 줄수록 남자는 아이처럼 여자에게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인 모습으로 대화를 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많은 여자들이 남자와 대화를 할 때 잘 웃어주는 것이 가식 같다, 솔직하지 못한 것 같다, 억지스럽다, 재미없다 등의 이유로 미지근한 반응, 시들한 반응을 보일 때가 많고, 그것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어서 행복한 것이라는 삶의 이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며 안 행복한데 어떻게 웃느냐고 투덜대는 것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또한 많은 여자들이 남자가 여자 자신을 적극적으로 리드하기를 바라면서도 놓치는 부분 중 하나는 남자가 여자와 대화를 하면서 여자를 웃기려 하고 유쾌한 분위기를 만들려는 무의식적 태도 자체가 남자 나름대로는 여자를 리드하려는 노력일 때가 많지만 많은 여자들이 남자가 능숙하게 여자 자신을 리드하기만을 바랄 뿐 여자 자신이 능숙하게 남자의 리드에 협조하겠다는 생각은 전혀 못할 때가 많으며 남녀를 떠나서 사람은 개그맨처럼 상대방을 웃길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고 실제로 개그맨들조차 갑자기 다른 사람을 웃겨보라고 하면 정말 난감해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와 연애 경험이 많고 연애 잘하는 여자일수록 의식적, 무의식적으로 남자와 대화를 할 때 웃으며 반응하는 것에 뛰어날 때가 많고 연애에 반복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여자일수록 남자와 대화를 할 때 미지근한 반응, 시들한 반응을 보일 때가 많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둘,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 행동 중 하나는 건강한 경제관념을 가지고 검소한 생활 습관을 보이며 남자가 부담하게 되는 데이트 비용, 결혼 준비 비용을 아껴주려 하고 고마워할 줄 아는 여자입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여자들의 관점에서 남자가 허세에 가득 차서 남자 자신의 소득 수준에도 맞지 않는 비싼 외제차를 사고 감당하기도 힘든 유지비 때문에 빚에 허덕인다면 그런 남자와의 연애, 결혼은 상상조차 하기 싫고 오히려 그러한 남자와 연애, 결혼하고 싶어하는 여자일수록 더 심한 낭비를 하는 이상한 여자인 것처럼 남자 입장에서도 여자가 명품, 해외여행, 미용, 패션, 쇼핑 중독, 쓸데없는 낭비 등에 돈을 쓰면서 결혼, 노후, 뜻밖의 사고나 질병 등에 아무런 대비도 하지 않거나 심지어 빚에 허덕이는 여자와는 연애, 결혼하기 싫고 오히려 그러한 여자와 연애, 결혼하고 싶어하는 남자일수록 더 심한 낭비를 하는 이상한 남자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남자는 건강한 경제관념을 가지고 검소한 생활습관을 가진 여자를 좋아할 때가 많습니다. 또한 남녀 사이의 연애는 집 밖을 나선 순간부터 교통비, 식비, 문화예술비, 여행비, 숙박비 등의 경제적으로 정말 많은 비용이 소모될 때가 많고 결혼 준비 과정에서는 집값, 신혼여행, 웨딩홀, 사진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상견례, 예물, 결혼식장 밥값 등에는 가격 거품이 잔뜩 끼어 있을 때가 많으며 대부분 남들에게 보여주기식의 허례허식일 때가 많고 그마저도 상대적으로 남자가 훨씬 더 많은 비용을 부담할 때가 많지만 정말 많은 여자들이 데이트를 할 때는 비싸고 좋은 곳, SNS에 자랑할 만한 곳으로 가야 하며 결혼 준비 과정에서는 일생에 한 번뿐이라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식 등의 인식으로 인해 둘이 살 집이지만 집은 몇 평이어야 하고 방은 몇 개여야 하며 다른 친구나 지인은 어디서 어떻게 화려하게 결혼했고 어디로 신혼여행을 가야만 한다 등의 고집을 부리며 정작 대부분의 경제적 부담은 남자에게 떠넘길 때가 많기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는 연애와 결혼이 경제적으로 부담스러울 때가 많으며 남들 보여주기식 연애와 결혼을 도저히 납득할 수 없을 때가 많기 때문에 여자친구와 결혼 날짜까지 잡아놓고 갈등을 겪다가 헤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실제로 여러 조사나 통계 등에서 결혼을 안 하는 가장 첫 번째 이유로 상대적으로 남자들의 경우에는 남자 자신의 경제적 문제를 생각할 때가 많지만 여자들의 경우에는 상대방인 남자의 경제적 문제를 첫 번째 이유로 생각할 때가 많고 실제로 남자들의 심리는 남자 자신이 경제적으로 살만하거나 여자를 어느 정도라도 책임질 수 있겠다 싶을 때 결혼을 생각할 때가 많지만 여자들의 심리는 여자 자신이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결혼을 생각할 때가 많다는 측면에서 남녀는 연애와 결혼에 대한 관점과 태도가 상당히 다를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는 다른 여자들과는 다르게 자신의 여자친구가 연애와 결혼 과정에서 남자가 부담하게 되는 데이트 비용, 결혼 준비 비용을 합리적으로 아껴주려 하고 고마워하는 태도를 보일수록 남자들의 관점에서는 다른 여자들과는 다른 특별한 여자, 남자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소중한 여자, 놓쳐서는 절대 안 되는 여자, 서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여자, 함께한다면 어떠한 역경이 있더라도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여자, 끝까지 책임지고 지켜주고 싶은 여자라는 등의 확신과 용기를 남자는 느낄 때가 많고 여자에게 고마워하며 여자를 더욱 사랑하게 되고 여자와 헤어질 수 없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셋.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 행동 중 하나는 남자들은 거의 하지 않는 여성성이 부각되는 행동, 취미, 활동 등에 관심이 많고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꾸준히 하는 여자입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여자들의 관점에서 운동을 잘하는 남자가 매력적으로 보일 때가 많고 운동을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꾸준히라도 할 때 성실함이 느껴져서 신뢰감이 드는 것처럼 남자들은 섬세함이 부족할 때가 많기 때문에 요리, 식물 키우기, 미용, 뷰티, 패션 등의 취미를 가진 여자가 매력적으로 보일 때가 많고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꾸준히 하는 여자가 성실하고 신뢰감이 들 때가 많으며 여성성이 부각될 때가 많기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가 신기하면서도 예뻐 보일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인류는 수만 년 동안 상대적으로 남자는 힘, 체력, 순발력 등의 신체 조건을 활용해서 사냥이나 무거운 물건을 옮기는 등의 행동을 해왔고 여자는 섬세하며 작은 차이까지 구별하고 챙기는 특성을 활용해서 식물의 싹이나 열매를 채취하는 등의 행동을 해왔으며 그렇기 때문에 현대에 이르러서도 사냥, 낚시 등의 취미를 여자들보다 남자들이 훨씬 더 선호할 때가 많고 꽃이나 식물 키우기 등의 취미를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훨씬 더 선호할 때가 많으며 많은 남자들이 성장 과정에서 어머니가 해주신 요리를 먹고 어머니가 꽃이나 식물을 키우시며 화장을 하시고 치마를 입으시는 등의 모습을 보면서 자랐을 때가 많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그러한 행동, 취미, 활동 등을 여성스럽게 느끼며 좋아할 때가 많고 그것은 평등이나 편견의 차원이 아니라 본능과 사회화의 차원일 때가 많습니다. 남녀를 떠나서 사람은 이상과 현실 중에 현실만을 추구하다 보면 적자생존, 약육강식만이 남기 때문에 인간을 인간답게 하는 이상적 본질인 인간성을 상실하게 되고 이상만을 추구하다 보면 허상과 망상으로 빠져서 피부에 와닿는 현실과 동떨어지기 때문에 사람은 이상과 현실을 동시에 추구하려 하지만 이상과 현실의 대립으로 인해 내적 갈등을 겪는 것처럼 남녀는 연애와 결혼에 있어서 서로 다른 관점과 행동을 보일 때가 많고 이상과 현실이 서로 타협하기 어려운 것처럼 남녀는 오해와 갈등을 겪을 때가 많지만 이상과 현실이 서로를 발전시키며 보완하는 것처럼 남녀는 다르기 때문에 이성이고 다르기 때문에 이성의 행동에 매력을 느끼며 서로를 보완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